어제 걔가 나한테 뭐라 그랬는 줄 알아?
뭐라 그랬는데?
피부가 좋아졌대나 뭐래나?
피부는 좀 인정.
인정?
응, 인정.
가래떡에 꿀 안 발라먹고 피부에 발라봤지.
꿀을 발랐다고?
응, 보습 개꿀.
개꿀?
어, 개꿀.
모카솜으로 꿀 바르면 진짜 좋겠다.
갑자기?
시트가 거칠고 자극이 많이 가면 아무래도 모카솜으로 꿀 바르면 꿀광이겠다.
모카솜이 좋겠다. 그래서 피부가 꿀광이구나.
꿀 발랐더니 꿀광.
개꿀.
근데 이젠 꿀 안 바르려고.
왜?
꿀광 프리미엄 마스크팩 써본 적 있어?
혹시 광고하는 거야?
응, 광고하는 거야.
무슨 광고인데?
꿀광 프리미엄 마스크팩.
꿀 성분으로 피부를 집중적으로 보습시켜주니까 오랜 시간 수분감을 유지해서 꿀광.
모카솜으로 만든 부드러운 시트가 피부에 뜨지 않고 착 밀착돼서 고영양, 고보습을 유지시켜 꿀광.
꿀광 프리미엄 마스크팩.
꿀광 프리미엄 마스크팩.